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기쁜 마음으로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주의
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다 같이 통성 기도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거룩한 말씀 속에 온전히 거하는 믿음의 능력과 역사가 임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새롭게 되어지는 믿음의 역사와 온전하심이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영광이 온전하고 생명력 있고 능력 있는 삶이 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선한 역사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하지 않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은총 내려 주옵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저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크신 능력과 말씀과 새로운 것으로 공급되기를 원하오니 은혜의 성령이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어서 아버지 새 일을 이룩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 가겠습니다. 창세기 11장 보겠습니다. 1절 말씀부터 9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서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에 탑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 문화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그냥 그럭저럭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생활하는 모든 열매들이 다 문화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옷을 입는 거나 먹는 거나 마시는 거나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문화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언제 어느 때 우리에게 그 어떤 타락이 일어나느냐라고 하면 풍요로울 때 타락하게 되어지는데, 오늘 우리에게 어떤 우리의 삶의 역사들에 대하여 아주 잘 되어갈 때도 절제할 줄 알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깨어있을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잘 하는 이 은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을 하나의 세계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제 저 사람의 세계관과 이 사람의 세계관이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데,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이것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이것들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 나를 주관하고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노아가 이제 그 풍요로움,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것들을 맡겨주셨다 그랬어요. 이제 짐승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식물을 먹듯이 먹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을 먹듯이 먹는다 그랬으니까 얼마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 것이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언제 우리가 절제를 못하느냐라고 하면 내가 풍요롭다라고 하는 이것들이 나에게 오면 절제를 못하고 그냥 흘러가 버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우리에게 절제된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깨우는 움직임이 있도록 하게 된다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풍요로움이 축복은 축복인데 이 축복이 그냥 오늘 우리에게 고삐 풀린 망아지 모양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고삐 풀린 망아지 모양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언약의 9장에서 이제 노아의 가정의 언약의 말씀을 이제 말씀을 15절 말씀부터 환경이 좋은 것 때문에 내가 다스림을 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내가 그 환경 속에서 내가 그냥 콕 쏙 들어가 버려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일어난다고 하면 원치 않는 그런 언어들로 통하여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언어들로 통하여 사람들, 자녀들을 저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내 자아도 그때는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열심히 살아왔고 훈련을 하고 그래도 내 무의식적인 것들이 나에게 튀어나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는 것이니까 그것이 불씨가 되어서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을 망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내가 내 환경 좋은 것들로 인하여 내가 통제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역사를 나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이 역사가 된다고 하면 그 환경을 주시는 그 역사하심이 날마다 영원히 중보되는 축복이 되는 그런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바뀌는 운동력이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제 일어나고 있는 이 풍요로움, 이것이 범죄로 가지 않고 죄를 범하는 것으로 쓰임받지 않는 그런 역사들이 오늘 우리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내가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해야 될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모두가 다 여기에.